Treasure. Спасибо. Eu, ha, холодно. А, У меня, знаешь, даже зубы холодно сейчас. Так красиво. Да, Сейчас закрыто, потому что сейчас не лето, а летом у нас сезон. Если будешь приехать, 정말 아름다워 이런 풍경이 집 앞에 있는 거였어? 대박이다 아, 여기가 없어? 여기가 있어, 근데... 큰거 있어? 아니, 여기가 큰거또 있어 여기가... 산에... кам이 많아? 네 나무가 없어? 아니 아, 여기가 반대로 나무가 전부 나무다 글씨에서 대박이에요, 글씨 그리고... 산에... 아, 거기... 산에... 네 あっ <music> это пробовала? Очень Давай, давай Да, да, давай, давай, да. Горячий сейчас не будет. Через коп Ага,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Собака. у собака. У нас есть собака. 일단은 저희가 너무 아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문연 곳이 거의 없어서 그냥 근처 카페로 왔습니다 햇빛은 이렇게 쨍쨍한데 너무 추워요 이게 그 연색렌즈여가지고 햇빛 받으면 색깔이 변하거든요 근데 벌써 이만큼이나 받는데 너무 추워 진짜 이게 약간 중앙아시아 러시아식

와, 진짜. 햇빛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미쳤다 사람들이다 선글라스 끼고 다니거든요왜 끼고 다니는지 알겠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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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거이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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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이 а 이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이이 무마 <목소리> 아, 아는거 붙는거래요. 네, <laughs> 아, <우와> 오, <laughs> 엄청 더겠다가려 치. 가려담르스찬이들요 님. 완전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탄성이 장난 아니야게나르기스키르기스 <목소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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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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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쫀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겉은 진짜 바삭바삭한데 안에가 진짜 부드럽고 쫀득해요. 베이커 너무 맛있어. 사워도인데 꽈배기 같은 식감의 사워도라고? 너무 맛있네요. 중앙아시아 가면은 그 비스킷 시상에서 것처좀싸워드고 파는 빵 있잖아요. 그런 건 맛이 없거든요. 이런 게 진짜 맛있어요. 미쳤어. 이제 오늘은 카라콜이라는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쪽에 이제 온천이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완전 자연 온천 마침 아, 이 친구 본가가 카라콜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 본가에 가서 이제 막 구경시켜 주겠다고 해가지고 같이 카라콜 쪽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카기 <laughs> 자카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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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너무 멋 <멋있다. 웃음> 이제 이게 그 마시오토카라고 그싼 미니버스 카라콜까지 3시간에 가는데 임당 이 250이거든요

가장 큰 가게. 내가장큰바제 생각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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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에. 제생각요제 생각에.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제제 생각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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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에. 제생에 와 이거 에, 하나에 200순? 이거 대박이다 멋있는 프리미어리트 Будем брать или еще раз посмотрим? Нет, буду сразу. холодно, да? Она 200. Не, она 200, 220. 20. А, ну, а, за 200 а, ah, даст, ah, ah, да. а ah, вот ah, 200. 감사합니다. 빨리. 네, 카리 고맙습니다. 안녕. 언니 생각보다 너무 잘산것 같아요. 솔직히 핑크 색깔 살까 했는데 너무 애 같잖아요. 저는 어른인데 그래가지고 회색 샀습니다. 와 이런 이런 신발 진짜 따뜻하겠다. 완전 털이요 털. 대박. 혹시 집 구워나? 이거 약간 그 할머니 집에 있는 진짜 따뜻하겠다 이것도.

준비하는 거거든요. 이 장갑이랑 이거 목도리까지 해가지고 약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완전 최고. 그리고 엄청 따뜻해요. 되게 부드럽고. 여튼 이렇게 강한 용품 구매기 완전 성공적이에요. 너무 재밌어. 여러분 여기 시장 꼭 오세요. 샤오모이 시장부터. 골프 대사들. 나빨대요 와. 스템들어스까 아니면? 들어갈 수 있어. 네. 네. 맛있을 겠다 맛있겠다. 여러분이 수랑 시아나 러시아 의김치국세요 연유랑 같이 해 진짜 맛있습니다 크레이프 케이크한장한장 한장 버전이긴 한데 크레이프 케이크보다 훨씬 맛있어요 맛있게 니다 진짜 싸다 여기 거의 두 배가 싼데두 배가? Там, наоборот, три было, да? Да, три было, сто двадцать пять это, Знаешь, как и Там, как будто, люди не живут Да? Там да. там просто, видишь, там сезон Да А здесь? где много там людей А здесь, как будто, люди вот, да. как живут, 네. да? Да 아니 그 이스쿨보다 e 여기가 확실히 좀더 이제 완전 시골 마을이지고 그런지 물가가 진짜 싸요. 이거 블린치키를 사실 3개에 125솜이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6개에 120솜. 엄청 <목소리> 싸잖아요? 그리고 이제 커피랑 그 나바시 이거 하나까지 해가지고 240. 진짜 싸요. 너무 작다. 여기 연는거 봐. 뭐야? 너들이 무시한다사제 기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블렌치 케이에서 여기서 제일 맛있었어요. 미쳤는데. 짠. 이제 여기는 감자칩 대신에 감자 튀김이 들어가 있네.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하나거든요. 이것도 엄청 지금 제 얼굴보다 좀 얼마나 큰 거야. 이 이제 쇼핑도 했고 이제 밥도 먹었겠다. 이제 뭘 하면 좋을지 찾아보다가 이 친구가 여기서 두 시간 내로 갈수 있는 자연 온천이 있다고 하길래 그쪽으로 가보려고 이제 버스 타는 곳에 왔습니다. 그 전에 제가 사실 이번 여행에서 솔직히 차를 진짜 많이, 진짜 오랫동안 샀어요. 한 600km를 넘게 달린 것 같은데 이게 땅덩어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차가 없으면 진짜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진짜 차 없으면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면허를 땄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기차를 좀 알아보다가 리볼트라는 중고 전기차 어플을 알게 됐거든요. 근데 마침 이제 거기 리볼트에서 이벤트를하고 있더라고요. 그 이벤트 응모할 때마다 사이버 트럭의 가격이 천 원씩 이제 줄어드는데 1억 4천만 원짜리 사이버 트럭을 영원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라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 보자마자 그냥 바로 응모했거든요. 아니면 왜냐면 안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이거 1억 4천만원짜리 받고 그냥 되팔기만 해도 얼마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만약에 당첨되면 은 그냥 헤이딜러로 팔아버리죠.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저를 좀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네. 사이버트럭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얼른 응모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벤트를 하나만 하기에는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이벤트가 있는데 솔직히 저는 사이버트럭보다 이게 더 대박이더라고요. 이제 리볼트에서 인증한 전기차 세대를 추가로 추첨해가지고 증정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무려 여러분 3, 4천만 원대의 테슬라 모델 3가 증정 차량이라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이게 훨씬 탐나요. 그냥 이벤트 공유만 해도 테슬라 모델 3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래요. 오히려 저는 이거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이버 트럭보다는 저는 그냥 테슬라 모델 3로 만족합니다. 이제 참여 방법은 이제 제가 더보기라는 이벤트 페이지 링크 달아둘 테니까 뭐 회원가입 이런 거 절대 필요 없고 그냥 5초 만에 그냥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응모가 되는 거라서. 꼭 이벤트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되는 사람 저한테 조금 나눠 줘야 돼요. 알죠? 시계요. 시계. 시계. 스코가 쓰네. 레이스 무엇인가 있 이거 타고 가면 된다고 니다 이제 운전까지 가는데 인당 280 손. 벌써부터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신나. 솔직히 저 온천 올 거라는 생각은 못 했는데 너무 재밌네요. 와 여기 진짜 허고발판이다 어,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런 온천이 있대요. 완전 자연온 천이래요. 여기 걸어가야 되죠, 저기까지 원단에다 이시콜다? 무슨? 아, 이시콜. 그, 보드클 지금 이제 이렇게 내려가지고, 원천까지 걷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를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이 없을 것 같으니, 이런 불바퀴를 <laughs> 쭉 걸어가면 됩니다. 왜? <laughs> 이게 뭐, 수화진 나기 프리스퍼라스트. 맛나 야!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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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가는 게다 똑같아가지고, 다행입니다. 야, 씨발. 와, 대박. 와, 미쳤다. 어허. 대박이다. 야, 이 집이 케이크스탄 맞아요? 와, 대박이다. 아, 너무 잘 되는데요, 진짜? 이게 이제 다 이렇게 산에서 나오는 물이래요. 와, 근데 너무 좋다, 생각보다. 맞아. 이 시기가 물 비싸? 자, 히말 미네랄 리스터. 네, 그래서 하셨나 고맙습니다. 아, 아니 그리고 가격도 너무 괜찮아. 300 솜에 300 솜. 잠깐만, 그래서 온천이라 해가지고 유황 온천 이런 거 생각했는데 유황 냄새는 아니고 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좋아요 오 빨리 들어가고 싶어 신난다 아, 너무 좋아요 미쳤다 미쳤다 완전 김나는 거 보이시나요? C 아, 클래스 너무 좋다 하, 솔직히 별 아무 냄새도 안 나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보니까 무슨 치료에 좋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뭐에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더 뜨거운 물이 나오네 점점점 뜨거워진다 오 어, 여긴 진짜 뜨거워요 오 어, 뜨거워 약간 그 한국 사우나로 치면 은 약간 이벤트탕 뜨거운탕, 더 뜨거운탕, 으로고 저건 차가운탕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파운데이트 아이씨 <목소리> <목소리> Да, 리스 р и с т Не проблема. Да, первый раз. Это л е 이런 온천은 사실 일본은 많이 좋하거든요 근데 어해 그만 이네요

와, 진짜 좋았어요. 진짜 또 오고 싶을 정도로 좋았어요. 행복하다. 제 몸에서 지금 열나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오늘 열나고 있어. 제가 사실 말이죠. 기스쿨와가지고좀 후회했거든요. 왜냐면 시즌이 아니어서 문닫 데가 너무 들었고요. 그래서 약간 아, 괜히 왔나 싶을 정도로 조금 아쉬웠는데 여기 오니까 그 아쉬움이 진짜 싹 사라졌어요. 최고 최고 진짜 너무 좋으니까 혹시라도 이 식구 오시는 분들 구글 다아을 테니까 여기 한번 오세요 겨울에 진짜 완전 강추 와 아, 진짜 최고의 온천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쪽 오시는 분들은 완전 강추 또, 뭐 이제, 조금씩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후딱, 돌아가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사실, 조금 젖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자칫하면은, 감기 걸릴 것 같아. 근데, 여기는, 그, 마을 슈트카랑 택시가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거 뭐라 해야 돼? 하이, 하이 키칭? 아닌데? 키치 하이킹? 아니 그거라 해야 돼. 끝나서, 맛있어. 딱, 밥, 밥볶이? 밥볶이? 어쨌든, 뭐, 이거, 이거. 저기요, 이거 해야 돼요. <laughs> 다행히 이거 마시오트카가 저희 세워주셨어요. 스트라이스. 아이. 그냥 안 들어가셨는데. <laughs> 어, 좀 무섭네.